되게 오랜만이다 우리, 그치? 백오십칠 페이지 펴봐. 어, 얘들아. 우리가 이산환, 이산 확률 변수를 배울 때, 이산 확률 변수를 배울 때, 이 친구와 상대적인 개념으로 내가 슬쩍 언급을 하고 넘어갔어요. 연속 확률 변수도 있어, 이러면서. 여기서 이산이라는 건 얘들아 흩어질 산에서 이제 쭉쭉 끊겨있는 정도고요. 연속이라는 건 우리가 함수의 연속할 때 배웠었는데, 연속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예요? 뭐 하지 않은 거야?
끊어지지.
끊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 했었던 것처럼 영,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툭툭 끊어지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보통 어떻게 나타나지냐면 범위로 나타나져요. 우리가 이런 거야 얘들아. 이산 확률 변수의 합, 확, 이산 변수들의 합을 나타낼 때는 우리 보통 시그마를 썼었고, 이산 변수는 시그마고, 그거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연속 변수들의 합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죠?
Integral.
Integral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지. 그때 integral에서 얘들아 A부터 B까지를 전부 다 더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A부터 B라는 어떤 수직선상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였잖아. 근데 시그마 같은 거는요, 내가 N은 일부터 십 하시면 일부터 십까지 열 개를 더하라는 얘기였어요. 이런 차이가 있는 거야. 괜찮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서의 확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얘들아. 이산 확률 변수를 우리가 x가 확률 p를 지정하는 요거를 무슨 함수라고 얘기했지? 확률?
질량.
질량 함수라고 얘기했어요. 자, 연속 확률 변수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로 x가 확률을 지정을 하는데 이 친구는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부를 거야. 괜찮아? 응. 얘들아, 밀도는 뭐예요?
부피분의 질량.
네, 부피분의 질량. 이런 관계를 그냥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세하게 생각 못 해주겠어. 내가 물리 폭이 작아서. <laughs> 아무튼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에요. 괜찮아? 야, 정신 차려. 나가서 듣던지. 빨리 나가.
응.
빨리 뒤로 서서 들어. 빨리
괜찮아요.
나가라고.
네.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확률 질량 함수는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그때 확률 밀도 함수는 우리가 그래프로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어떤 확률 밀도 함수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 그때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 부분의 넓이가 확률 이렇게 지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는 우리가 식으로, 식으로 증명을 했었다면 이 친구는 그래프로 표현이 되는 거고, 이 확률이라는 건 넓이에요, 넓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저런 거를 어떤 식으로 구했었죠? 저, 저 부분 넓이를? 함수에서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떤 식으로 구했었어?
정적 정적.
수투에서? 네, 정적분으로 구했었죠. 근데 얘들아, 확률 밀도 함수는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들이기 때문에요. 무조건 x축 위에 떠 있을 수밖에 없어. 확률은 항상 양수값이잖아. 그렇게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의 식을 y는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얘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요. 그때 이 확률이라는 건 px 알파라고 썼으니까 알파라고 씁시다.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 친구 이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이 부분의 정적분에 해당한다 라는 거. 정의야 얘들아. 이렇게 하기로 우리끼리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x축 및 x는 알파, x는 베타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와 같다. 누가? 확률이. 넘어가서요. 아, 그러면 성질을 하나씩 정리를 하고 합시다. 첫 번째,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아까 전에 내가 슬쩍 설명했어요. 에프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야. 두 번째, 어, 전체 넓이는 항상 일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확률이 넓이가 되는 거니까 전체 확률을 더한다라는 건 전체 넓이가 되는 거고 걔는 항상 일일 수밖에 없는 거야. 괜찮아? 마지막 P 알파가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라는 거는 x는 알파와 x는 베타와 그리고 y는 에프엑스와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다. 넘어가서요. 문제 바로 풀어보자. 그 우리가 정적분을 이용을 할 수도 있어요. 일단 특강은 조금 이따 하고 일 번부터 같이 한번 해보자. 필수예제 십사 번이에요. 자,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생겼대. 에프엑스가 케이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대요. 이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하네. 근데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존재하는 거냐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 범위 내에서 존재해요. 그러면 에프엑스 여기서 얘들아 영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어요. 요 친구는 지금 k는 상수값이니까 이 최종적인 요 친구는 몇 차 함수니?
일 차
일 차 함수야. 그러면 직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어 y절편은 지금 k인 상황이고요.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증가하는 개형으로 그려놓을게. 그럼 내가 요 직선이 영과 이로 이런 식으로 끊긴다라는 거야. 요렇게 생겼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k가 만약에 음수였다면. 그때 k를 우리가 구해본다면 얘들아, 요 친구는 지금 k고요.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얼마가 나옵니까?
칠 케이.
네, 칠 케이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 부분의 넓이는 우리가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지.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은 k 더하기 칠 케이 나누기 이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이.
이가 되네요. 얘가 얼마라는 거야?
일.
일이 나오셔야 돼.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날리고 팔 케이가 일이었던 거니까 k는 팔분의 일 증가하는 개형이었겠네요. 이해돼? 그래서 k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팔분의 일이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넘어가서 십오 번. 자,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인데요. 이렇게 생겼대. 어떤 케이엑스랑 케이 이 마이너스 엑스.
그리고 이 친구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얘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들아, 이 경계값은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 넓이에 있어서. 그치? 그래서 등호가 안 들어가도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괜찮아? 자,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얘가 영 콤마 영을 지나는데 만약에 k가 음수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겠지. 그럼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얘는 무조건 위로 올라갈 거야. 언제까지? 일이 올, 일에 올 때까지. 그러면 여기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얘도 직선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있으니 얘는 감소하는 친구였을 거야. 근데 여기서 이를 집어넣어서 영이 되죠. 그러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일 때 얘가 이렇게 내려온다는 겁니다. 일까지는 얘를 따라가고 일부터 이 사이에서는 얘를 따라가는 거니까 증가나 감소하는 거예요. 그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얘들아 어떻게 되겠어?
일,
일인 겁니다. 그럼 우리 한번 해보자. 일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가 k가 나오죠. 그럼 밑변의 길이가 이가 되고 높이가 k가 되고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했을 때 얘가 일인 거니까 k가 얼마야?
일.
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래. 그러면 얘들아, 이분의 일이 지금 영과 일 사이에 가운데 여기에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의 넓이인 거니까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일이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여기도 얼마야? 이분의 일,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따라서 요만큼의 넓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팔분의 일이다 라고 답을 내고 끝내시면 돼요. 알겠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지금 이 부분의 넓이에 해당된다는 거. 됐죠? 필기.